매일 아침 삼십 분가량의 정확하게 그리기 연습을 사 주간 진행하신 학생분과 함께 진행한 수업을 녹화한 영상입니다. 한 말씀.
어, 저도 그냥 생각 없이 하고 있어서 <laughs> 어, 일단 재밌게 하고 있는데 제가 왜 재밌을까를 생각해 봤거든요.
그렇죠. 예. 왜 나는 변태가 되어가는가?
<laughs> 일단은 포토샵을 키는 것 자체가 사실은 항상 부담을 가지고 켜요. 근데 사실 이거 시작하면서 포토샵 키는 부담감이 되게 줄어들었고 일할 때 포토샵을 키고 나면 이렇게 한숨부터 나오잖아요. <laughs> 아, 오늘은 이걸 이걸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막 머릿속으로 막 생각을 하는데 <laughs> 일단 그 전에 약간 한번 리셋이 돼서 깨끗한 상태가 된 다음에 일을 시작할 수가 있어서 좋은 것
음. 내 머리를 부팅시키는 걸 일로 부팅하면 아, 굉장히 피곤한데, 그죠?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얘로 그냥 부팅하면 사실 이거 잘 못한다고 인생 문제 생기는 거 아니잖아요. 부담 없이 머리를 데우는데 도움이 돼요. 실제로 그런 효과 있는 거예요. 저는 그런 효과를 의도하진 않았거든요. 많은 분들이 그 얘기를 하셨어요. 제가 직선이 얘가 들기 쉬워서 선 긋는 걸로 많이 말씀드리는데 직선을 긋고 싶어요. 직선을 잘 긋고 싶다 한다고 해서 잘 그어지지 않아요. 내가 분명히 원하는 직선이라는 느낌을 잘 알고 있어. 그게 떠올라. 그리고 난 이 선을 긋기 위해서 스무 번, 백 번, 만 번이라도 그을 거야. 그게 나올 때까지. 왜냐면 난 딱 그걸 원하거든. 이라는 마음이 있을 때 그렇게 긋다 보면 나중에 한 번에 그어져요. 나중에 직선 긋는 걸 설명할 거예요. 도 닦는 마음의 문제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구체적인 방법도 있어요. 뭐 이렇게 조준해서 어떤 식으로 해서 딱 어떤 호흡으로 가져가라 이런 게 있는데 그걸 딱 그렇게 해야 돼요. 근데 그걸 딱 그렇게 하기로 마음 먹는 게 쉬운 일이 아니야. 자기가 하던 게 아니면. 그러니까 우리가 늘 하던 건 그렇게 하기로 마음 먹는 게 너무 쉽죠. 늘 방 지저분하게 만드는 건 너무 쉽단 말이야. 난 늘 그렇게 해왔으니까. 물론 우리 어머니는 어지럽히는 게 너무 어려운 일이시죠. 항상 깔끔히 하셨기 때문에 익숙하지 않은 것 뿐이에요. 근데 익숙하지 않은 걸 할 때는 그렇게 하기로 마음먹는 게 너무 어려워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 느낌을 알고 내가 이거를 스무 번, 백 번, 만 번이라도 나는 딱 그걸 해야겠, 난 지금 오늘은 방이 정말 깨끗해야겠어 라는 마음이 딱 있잖아요. 그 예전에는 아, 이거 하나씩 언제 치워. 근데 난 진짜 오늘은 귀찮은 거 없어. 오늘은 진짜 오늘은 방 깨끗해야 돼 라고 하면 생각보다 한 반나절 했는데 다 청소가 끝날 수도 있어요. 이전엔 청소하려고 그럴 때 어떻게 해요? 아, 근데 청소는 귀찮아. 그래서 이거 하나 들고 여기다 옮겨놓고 하, 딴짓하다가 이거라니까요. 직선을 긋고 싶죠. 그러면 딱 해서 그렇게 그어야 되는데 딱 아씨 피곤하다, 아, 아 해야 되는데 이런 거란 말이에요. 과장해서 설명을 하면. 그래서 내가 아 이걸 다섯 번 그어서 긋고 싶다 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백 번 그으면 한번 될까 말까가 되는 거예요. 이만 번 그어도 만 번 그어도 나는 그거일 때 딱 끝날 거야 이거를. 그렇게 선이 나와야지만 나는 난 그걸 원해.
난 그게 너무 좋으니까. 불안해서 원하는 게 아니고 그럼 집착하게 되거든요. 딱 느낌 나왔을 때 되게 좋은 느낌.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그려봤어. 그러니까 이런 선을 손으로 딱 그릴 수 있을 때 되게 좋아. 그러면 천천히 그려야겠죠. 어려우니까. 그래서 천천히 부담 없이 해서 결국에 이렇게 한 장 그리고 나면 이 선을 긋는 게 나한테 좋은 느낌을 준다는 걸 너무 잘 알게 되잖아요. 신기하게 선이 짝짝 나오거든요. 신기하게 시간이 쫙쫙 줄어요. 우리가 이거 천일과 하는 거를 하면 약간 이거죠. 아주 섬세하게 컨트롤을 하는 거죠. 물론 선 긋는 것처럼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왜냐면 키보드를 몇 번 더 누르면 되니까. 근데 여러분들 이전에 회사 일을 하시거나 하시면 만약에 여러분들 투시랍 투시랍 아니에요. 이런 표현 안 좋아 이거. 뭐라 그래야지? 스스로 투시라고 생각하는 나름의 것을 그리신단 말이에요. <laughs> 여러분들 소실점 붙여갖고 지금처럼 합니까? 안 해요. 왜 안 해요? 그렇게 할 필요성을 못 느끼죠. 왜냐면 그렇게 해서 뭐가 좋은지 모르니까 그 정도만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몇 번 해보니까 알 것 같죠. 그게 딱 맞았을 때 정말 좋다는 걸. 중간중간에 계속 감상하면은 결국 결과가 내가 원하는 게 나온다는 거. 이런 것들 경험을 통해서 알게 되죠. 아마 이거 하는 게 여러분들 그 어떤 일을 하는 것 중에서도 짧은 시간에 섬세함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이걸 딱 키면 나에게 두 픽셀 어긋나는 건 없는 거잖아요, 이거. 그런 모드인 거잖아, 이거 했을 때. 대충 근처는 없는 거잖아요, 이거. 그리고 그게 별로 어려운 건 아니잖아요, 요거는. 직관적으로 이게 좀 어려워요. 정확하게 그리는 키보드 몇 번을 더 누르는 것만 하면 그게 된다는 걸 내가 확실히 느끼잖아. 그래서 아침에 그거를 먼저 하고 딱 하고 나서 그림을 그리잖아요. 자기 일을 하잖아요. 선 그을 때 예전에 아침에는 먼저 뭘 했어요? 아, 일단 해볼까? 다 그렇잖아요. 모델러도 그럴 거 아니에요. 일단 해볼까? 이렇게 좀 vertex 그냥 아무렇게 당겨봐. 혹은 ZBrush 아무든 슬슬 눌러봐. 아주 부정확하게 아침에 하는 거. 그러다가 이제 오후 되면 똥줄 타가지고 아씨 이거 왜 그랬지? 이미 약간 틀려놨어. 그거 수습하고 있는 거야 오후에는. 근데 여러분들 오전에 요거 섬세함을 이끌어내기 쉬운 어쩐 일종의 자기 루틴이 생기는 거죠. 그걸 아침에 딱 하면 머리가 데워져. 그 섬세함을 딱 끌어올 느낌이 나, 이게 나한테 이미 장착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고 나서 모델링을 해. vertex를 땡겨. 그러면 아침부터 오후 컨디션에 vertex 땡김이 나오겠지. 근데 이게 일에 도움이 된다니까요.
음, 맞아요.
이해돼. 섬세함이 짧은 시간에 되게 빨리 땡겨져요. 그러니까 어렵지가 않으니까. 혼란스러움이 없잖아요. 한 픽셀, 두 픽셀 어긋나면 그게 딱 결과로 바로 보이는 거야. 중간에 간섭 요소가 없어. 여러분 그림 그리는 건 약간 슬쩍 그리면 뭔가 예술 같기도 하고 여러 가지 depth가 여러 개 얽혀 있으니까 지금 하는 행동의 영향이 정확히 드러나진 않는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아주 정확히 드러나는 거고, 한 픽셀 어긋나면 딱 감상을 해보면 그거에 따른 게 나오고 그 뒤에 여파가 짝짝짝 보여. 보기만 하면. 섬세함을 짧은 시간에 이끌기가 굉장히 거기에 도움이 많이 되는 거죠. 그런 의미로 님은 아마 저번 시간에도 그렇고 반복적으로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이걸 일하기 전에 하면 정말 좋은 것 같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아, 물론 이, 이걸 제가 의도했던 건 아니에요. 이걸 첫일과를 하는 거에는 다른 의미가 좀 전 더 크죠. 안다고 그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해봐야 그릴 수 있어요. 그릴 수 있어야 진짜 알게 되죠.